자, 산행남은 믹스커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커피라고.
믹스 맞아. 네? 괜찮아?
연애.
원래 그래도? 아니면 안에 가라앉았나?
그래가지고 맛은 어떻습니다, 커피는?
아, 좋습니다.
좋은데? 연하니까 그리고 디카페인으로 타왔어. 아침이라.
자, 평소 스타벅스를 즐기는 청계산직진녀가
<laughs> 아니거든요.
아닙니다. 커피는 아이스 커피만 먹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이스커피 잘 모르는 것 같군요.
겨울에는 <laughs> 따뜻한 거 먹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얼죽합니다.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빠가 얼죽합니다.
그렇지.
얼죽아.
엄마가 좋아하는 건 아이스 바닐라 라떼.
엄마는 아이스 바닐라 할 때 아빠는 뭐죠?
아빠는 레모네이드.
정답! 띵동땡동.
얼어 죽어도 그걸 먹겠네요.
맞아. 엄마는 추우면 따뜻한 거 먹는데 아빠는 완전 계속 아이스만 먹어.
얼죽내죠. 얼죽내.
응.
얼죽내.
아빠는 여기 많아서 그래. 얼굴 합니까 좀.
바닥을 남기는데 절대 먹어보라고 말을 안 하죠.
먹고 싶어서 그랬지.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자, 네 번째 먹방 때려야죠.
네, 이번엔 귤입니다.
자, 마지막 귤 먹방 때립니다.
까줘야죠.
아, 까줘야 됩니까?
까줘야 됩니까? 국물이라도 마셔야 돼.
아, 순간을 또 놓치지 않고 또 계속 라면 때립니다.
하나 아빠랑 나눠 먹어. 다 먹어.
아, 따뜻해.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등산하는 이유가?
응. 바로 꿀맛.
꿀맛이죠, 꿀맛. 오늘 아까 잠깐 칭찬받았죠? 16자 했다니까 놀라죠? 자, 아짜단
자, 한번 귤 먹방 지금 마지막
아빠랑 나눠.
귤 먹방을 맛은? <laughs> 맛있어요.
말이 필요 없습니까?
<laughs>
뭐 엄청 시원하죠?
산행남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떠십니까? 달콤하죠?
엄청 단 걸 잘 가져왔네.
응?
엄마.
아, 달콤해.
아, 바로 또 라면 국물 때립니다.
아, 이쯤 되면 안성탕면에서 아차산 청솔모한테 협찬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지원을. 자, 안성탕면은 무슨 맛인가요?
조금 짬.
조금 짭니까? 아, 끝났습니다, 지원.
왜 뭐가 이러니까 나요.
짜다고 하면은 지원을 해주지 않죠.
왜 찢어졌지?
근데
그럼 맨 끝에 안성탕면 CM송을 하겠습니다. 안성탕면. <laughs>
따뜻한 물 마시면서
끊임없이 때립니다, 라면을.
튀기면서 <laughs> 내 얼굴 어떡해.
라면 문신을 새겼죠, 이마에.
아, 이마에.
정동남.
아, 진짜. 왜 안 닦이니?
자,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바닥을 보입니다. 아, 다 완샷 때리나요? 완샷 때리나요? 완샷? 아, 완샷 때립니까?
짭니다. 그만 먹어요.
싫습니다.
그래.
엄청납니다. 지금 현재 몇 킬로 나가시죠?
밝히면 안 돼.
비밀입니까? 여자의 몸무게는 비밀입니까?
비밀입니다. 그런 여자의 몸무게는
이제 3대입니다.
이제 3이 됩니까? 앞자리가 3이 됩니까 벌써?
뒷자리가 <laughs> 아니라.
놀랐어. 아, 보통 앞자리 얘기하는데 뒷자리가 3이라고. 한참 종이인형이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종이
그래가지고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사줘서.
<laughs> 아, 엄청납니다.
아, 굳이?
특히 그 별명을 듣기 싫어서 엄청 살쪘답니다. 와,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똥땡이란 말도 하지마!
심뚱땡, 이제 심뚱땡이죠?
그건 지금 여러분 드세요.
아, 구독자한테 다 먹은 라면을 보여줍니다.
그만 먹어, 라면 좀. 이 라면을 너무 좋아해. 큰일 났어.
지금 이 순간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굽니까?
아참, 이거 전화 좀 하자.
바이바이 그만 먹으라는 박은영입니다. <laughs> 계속 그만 먹으라는.
<laughs> 자, 이제 먹방을 끝내겠습니다.
응?
마지막!
전화신고?